흡연을 하고 있는데 어떤 여성분이 뒤에서 오빠 이러면서 부르더라고요, 저를. 어렸을 때 친했었던 친구 여동생이 저를 불렀더라고요. 그 여동생이 근방에 자취하려고 방 알아보고 있다 이러는 거예요. 서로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있었는데 여동생 옆에 어떤 아저씨가 한 분 계셨거든요. 그 여동생이 공인중개사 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공인중개사가 와서 손 잡으면서 끌면서 계속 이러고 있을 거냐고 정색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. 뭔가 좀 이상해서 같이 가자 이렇게 했거든요. 매물 현장까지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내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공인중개사가 났더니 다른 매물 보러 가자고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따지고 있다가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는데 그 집에서 어떤 남자분이 딱 나오는 거예요. 이제 누구냐고 했더니만은 공인중개사가 이 집 주인이라고 당황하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.
아, 어.
그거는 넘어갔어요. 그리고 이제 집안 내부 구경을 바로 시작했고 쭉 둘러보다 보니까 붙박이장이 좀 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붙박이장을 열었거든요. 근데 열자마자 진짜 온몸에 소름이 확 돋았던 게 붙박이장 안에 남자 두 명이 있는 거예요.